코스피 지수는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감을 나타내며 소폭 하락했습니다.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우리나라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 구월 연례협의 보고서의 삼 점 영 퍼센트보다 영 점 삼 퍼센트 낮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이 점 팔오 포인트 내린 천구백칠십구 점 영사로 이틀째 내림세였습니다. 개인이 사백칠십이억 원, 기관이 사백구십구억 원 순매수한 반면 외국인은 하루 만에 사자 주문을 멈추며 육백사십삼억 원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. 업종별로는 하락이 많았습니다. 의료정밀, 통신, 보험 등이 강세였고 전기가스, 종이목재, 철강, 금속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어제보다 이 점 육사 포인트 오른 오백사십 점 사삼으로 육 거래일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문재인 민주통합당 대선 후보가 새만금 특별위원회를 설치했다는 소식에 모헨즈, 동우, 페이퍼코리아 등 관련주가 승승장구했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일 원 삼십 전 내린 천백십 원 칠십 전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조병현 동양증권 연구원은 모멘텀 부재에 따른 제한적 등락이 지속될 것이라며 종목 장세 진행 연장선상에서 개별 종목 중심의 전략이 바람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서승입니다.